여러분은 Remnant 중직자 세 가지 해야 됩니다. Remnant 치유하는 사람, 치유를 시켜야 돼요. Remnant를 치유해야 됩니다. 영적인 상태를 치유하라는 거예요. 하나님 자체가 복이란 말이에요. 이 복을 받은 사람에게 뭘 주셨습니까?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신 겁니다. 너는 복이 될 것이다. 언약적, 대표적, 근원적, 불가항력적 기름 축복, 이걸 복을 받은 거예요. 여기를 걸어가는 거예요. 전부 행복의 걸음입니다. 적인 상태에 따라서 내적인 상태가 바뀝니다. 상처, 원망, 불신앙, 불평. 그러다 보니까 두렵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막 up down이 심하죠. 지금 시대가 그렇다니까. 지금 왜 사람이 자꾸 불안한 줄 아세요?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은 그 속에서 해방되어지고 자유해야 됩니다. 이렇게 치유하니까요. 자꾸 이 생각이 불안한 거예요. 생각이 두려운 겁니다. 생각이 잡히는 겁니다. 마음에 자꾸 짐이 오는 거예요. 뭔가에 집착하는 겁니다. 분열되는 겁니다. 그러다가 어떡합니까? 딱 잡혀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누구를 보냈습니까? 내 힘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. 그분이 예수님입니다. 조금만 여러분이 집중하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모든 두려움, 불안, 염려는 떠나갈지어다라고 이야기하세요. 그러면 떠나가 버립니다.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단어로 그리스도를 보냈다. 여러분 살아야 돼요. 외적인 상태, 몸이 좀 보는 것, 듣는 것, 말하는 게 여기 남습니다. 여기 여러분 영이 움직인다니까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치유시켜야 됩니다. 요 세 개를 여러분이 기도 호흡하는 거 가지고 바꾸라니까요. 두 번째 할 게 뭡니까? 우리 렘넌트들을 2, 3, 7까지 가도록 도와줘야 돼요. 반드시 어릴 때 이걸 심어야 됩니다. 언약을. 시편 78편 70, 72절에 하나님이 어릴 때 다윗을 양우리에서 부르셨다. 이렇게 말씀합니다. 다윗은 마음의 성실함으로 손의 공교함으로, 다시 말하면 믿음과 실력을 준비했다. 여러분 아이들에게 꼭 말하세요. 믿음과 실력을 준비해라. 이래가지고 이 사람을 살려라. 한 단어를 말하자면 영성입니다. 유년 시절이죠. 요때 뭘 심냐면 아이들 속에 비전을 딱 심어야 돼요. 여러분 영성을 딱 가지고 있으면은 이게 딱 보면 비전이. 사무엘상 16장 13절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입니다. 다윗이 수금을 캐는데 사울에게는 악신이 떠나가 버립니다. 청소년 시절입니다. 꿈을 딱 언약적인 비전이 꿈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전문성이라고 해요. 사무엘상 17장 1절 18절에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. 우리를 속이는 이 골리앗이 있습니다. 그거를 완전히 없애버려야 됩니다. 영성, 전문성, 인성입니다. 예수 믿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. 예수 믿기 때문에 바로 해야 됩니다.
네 번째, 청년 시절입니다. 다윗이 이미지를 보세요. 시편 23편 1절 6절을 봐보세요. 사회성입니다. 사람 절대 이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. 그 사람 살려야 됩니다. 다윗은 임금 시절입니다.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역대상 29장 10절 14절에 완전히 성전을 탁 준비하죠. 정체성입니다. 여러분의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여러분이 렘넌트들이 2, 3지까지 가도록 준비를 시켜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조금 어렵습니다. 괜찮습니다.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보여주려고 우리한테 문제도 같이 주는 겁니다. 좋으면 누가 못해요. 그래야 아, 우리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 하셨구나, 이 답을 찾는 겁니다. 여러분의 걸음이 렘넌트 치유, 렘넌트 237 걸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렘넌트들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서밋으로. 우리 자녀는 절대 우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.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. 영적 서밋입니다. 한 지역 살리도록. 어떻게 다윗과 사무엘이 살렸는가? 한 지역 살렸습니다. 가나안 지역의 사람들이 일본에 고통당하고 있으니까. 두 번째입니다. 어떻게 살렸습니까? 미스바 언약 잡고 기도하는데 뭐니 벌어졌습니까? 이스라엘에 재앙이 그쳤다. 여러분 때문에 경기남부 지역에 재앙이 떠나갈 것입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기능 서밋입니다. 한 나라 살린 겁니다. 가나안 땅 미스바 이 동네에다가 다윗이 뭐 했습니까? 성전 건축을. 전 세계에서 몰려오는 겁니다. 다윗한테. 그게 뭡니까? 전도 선교입니다. 그러니까 렘넌트 중직자 다윗 같은 한 사람이 일어나니까 보세요. 지역도 살고 나라가 살아봅니다. 여러분 때문에 한 지역과 한 나라 살 것입니다. 세 번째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는 문화 서밋으로 한 시대와 한 미래를 살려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성경의 맥이 세 개가 나옵니다. 도단성 운동, 파수꾼 운동, 회당 운동. <clears throat> 요게 시대운동입니다. 여러분의 영의 상태, 내적 상태, 외 상태를 응답을 바꿔주라니까요. 그러면 하나님 그때 일하시는 겁니다. 여러분, 하나님 하신 일을 봅시다. 그 축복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